안녕하십니까. 벌써 주일이 됐네요. 자, 기도합시다. 성령 하나님, 이 주일 아침 사랑의 특성, 지속적인 사랑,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가지고 묵상합니다. 오늘도 정말 주님의 사랑, 이 사랑으로 지속적인 사랑, 끝까지 사랑, 완전한 사랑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자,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팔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모든 것을 참으며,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사랑은 모든 것을 바라며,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아멘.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 정말 이렇게 끈질긴 사랑을 하려면 몸, 마음, 혼 이 세 가지가 다 아주 충전이 아주 잘 돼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차가 휘발유도 필요하고 엔진 오일도 필요하고 레디에이터에 물도 필요하고, 뭐 요즘은 일렉트릭 카는 그렇지 않지만 이 세 가지가 다 있어요. 하나라도 빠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영적으로 끝내주는데, 아, 이게 육이 망가지면 뭐 망가지는 거죠, 뭐. 그죠? <laughs> 그러니까 육과 혼과 영 이 세 가지를 잘해야 되는데, 어, 우리가 그 정서적 재충전, 그죠? 그러니까 몸은 뭐 운동하고 육체적은 뭐 다 이게 스트레스에 대해서 얘기 다 했지만, 그렇다면 우리가 이 정서적으로 emotional, 그죠? emotional로 어떻게 재충전이 되느냐. 우리 장춘원 목사님이 성경이 말하는 성서적 재충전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정서적. 첫째, 자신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참 뭐 너무 간단한 것 같지만 생각보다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마가복음 육 장 삼십일 절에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예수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야, 너희들 좀 가서 쉬어라. 왜? 뭐 너무나 사역에 치여가지고 제자들이 와, 밥을 먹을 시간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일로 와, 조용한 곳에 가서 좀 쉬어라. 과중한 사역으로 너무나 지치고 피곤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주신 처방은 다른 것이 아니 한적한 곳에 가서 쉬라는 것이었습니다. 계속 말하고 남에게 주기만 하면 내 감정의 탱크가 곧 비게 됩니다. 그러므로 체험을 받는 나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침묵은 사랑과 우정을 깊게 해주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관계에 있어 침묵의 중요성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서적 재충전을 위해서는 특히 혼자 침묵하고 조용히 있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더욱이 소극적인 사람들, 그죠? 어, 내성적인 사람들, 저 같은 사람들. 어, 빌리 그레함은 수십만 명이 모이는 crusade를 하고 저 기도원에 뛰어들어가든지 아무도 모르는 호텔방에 가서 이, 삼 일을 있었대요. 그러니까 자기가 에너지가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고 이, 삼 일 동안 호텔방에서 뒹굴면서 있었대요. 저도 사실 사역을 하면서 이제 그것이 이제 노하우인데 하다가 보니까 제가 일 년에 막 스무 나라 다닐 때면서 육십, 육십, 거의 칠십 도시, 일 년에 스무 나라 칠십 도시를 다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런 그 와중에 중간중간에 어 제가 없어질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캄보디아 사역하고 싱가포르 갔다가 싱가포르에서 다시 캄보디아 들어가는 게 아니라 뱅콕을 거쳐서, 뱅콕에 거쳐서 그때 이제 호텔 포인트가 많을 때라 다행히. 그리고 그때 당시 그 호텔 포인트 막 너무 뭐 사천 포인트면은 뭐 하룻밤씩 좋은 호텔에서 있게 그러면 한 이 박 이틀 정도 아무도 모르고 제니만 알죠. 어디 있어? 나 잠깐 뱅콕 가서 쉬다 올게. 물론 이제 뱅콕 가서도 몇 개 사역도 하고 그러지만 중요한 건 쉬는 거. 그래서 그냥 뭐 길거리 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쇼핑몰 가서 이렇게 보고 아무것도 안, 아무것도 안 하죠. 스스로 쉬고 과중한 사역에서 벗어나고. 그래서 한적한 곳. 둘째, 많이 웃으십시오. 웃음은 정서적 재충전에 있어 보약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약이라고 그랬어요. Medicine. 음. 사실 실제로 웃을 때 우리 몸에 임파구의 숫자가 늘어나 저항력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많이 웃는 것은 피곤하지 않습니다. 웃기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조는 사람은 없습니다. 강준민 목사는 유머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뭐 강준민 목사가 그래서 그게 뭐 맞는 말이죠. 특히 웃음은 관계의 윤활유 역할을 합니다. 음. 집에서도 좀 심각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유머를 말하고 웃으십시오. 감정이 풍성해짐을, 풍성해짐을 느낄 것입니다. 실제로 장수노인들의 공통점 하나가 농담도 잘하고 웃음소리가 크다고 합니다. 잘 웃는, 잘 웃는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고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음. 많이 웃어라. 그래서 어, 사실 뭐 우리 전체 몸에 이 머슬이, 그 머슬이 뭐죠? 한국말로? 머슬이 뭐, 예, 근육이, 근육이 육백오십 개 정도 된대요. 주먹주먹들. 근데 우리가 하하하 하고 웃으면 이백삼십육 개인가가 쓰임을 받는데, 쓴대. 그러니까 굉장히 몸에도 이게 육에도 좋은 거란 말이죠. 그죠? 웃으면.
자, 그러면 첫 번째가 육체적 재충전, 그 다음에 정서적 재충전, 세 번째는 뭐겠어요? 당연히 영적 재충전이겠죠. 그래서 지속적인 사랑을 위해서는 육체적, 정서적 재충전이 필요하듯 영적 재충전도 필요합니다. 계속해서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체험을 받아야 그 사랑으로 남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뭐가 문제예요? 우리는 없는 것을 줄 수 없잖아요. 누가 그래요? 쓰레기가 들어가면 쓰레기가 나온다. 마찬가지죠. 사랑이 들어가야 사랑이 나오는 거거든요. 우리는 재충전을 어떤 면에서는 공급의 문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사랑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지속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힘을 공급받아요. 사랑이신 하나님으로 가득 차고, 그죠? 내가 지금 삶이 목적이 없고 하는 모든 일에 감사도 없고 의미도 느끼지 못하고 하나님 원망하는데, 네. 어떻게 우리가 사역을 하겠어요? 어떻게 사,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누구에게 전도하겠어요? 영적 재충전을 위해서 그럼 무엇이 필요합니까? 첫째, 매일의 경건 시간이 필요합니다. <laughs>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속에 약속이 있느니라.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이네요. 제가 음, 영어로 할 때 잘못 써가지고 좀 헷갈렸는데, 디모데전서, 네, 디모데전서 사 장 팔 절. 음, 제가 correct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우리가 뭐예요? 오늘같이 말씀, 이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 복음하고 매일 복음 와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하루에 십오 분씩만 들어도 우리가 영적으로 어떻게 돼? 충전된다는 거죠. 매일매일 말씀 묵상과 기도로 주님과 교제하고 대화하며 그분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계속해서 그분의 위로와 격려, 인도를 받을 수 있기 때문뿐만이 아니라 점점 그분과 친밀한 사랑을 쌓아가게 됩니다. 바로 매일매일이 주님과의 관계가 내 삶에 있어서 다른 사람의 관계의 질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만나서 fellowship하고 하나님과 깊어지는 것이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결정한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그래서 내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더 열심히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과 사랑 관계를 해야 된다. 둘째, 예배입니다. 육체의 재충전은 쉼을 통해서 얻지만 영적 재충전은 하나님을 만날 때, 만날 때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습니까? 이것은 말씀의 콰이어트 타임도 매일이지만 정기적으로 하는 예배, 주일날 예배, 매일 예배, 아침 예배, 걸으면서 예배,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죠? 그 임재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기 이사야에서 뭐라고 써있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니 독수리와 날개치며 올라감을 받을 것이요 다른 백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와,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우리가 더 많이 너무 아는 말씀입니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을 올라같을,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매주일 예배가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인지, 얼마나 귀한 시간이고 축복된 시간인지 다시 한번 깊이 인식해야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참 사랑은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참 사랑은 지속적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끝까지 사랑하는 것이 참 사랑입니다. 그래서 참 사랑은 쉽지 않습니다. 끊임없이 우리의 수고와 에너지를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지속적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반드시 육체적, 정서적, 영적 재충전이 필요합니다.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 사랑해야 할 사람을 지속적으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육체적 쉼, 홀로 웃기, 홀로 있기, <laughs> 홀로 웃기가 아니라 홀로 있기, 웃기, 그리고 매일의 경건 시간과 예배를 통해서 육체적, 정서적, 영적 마진, 여유를 확보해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아멘. 장춘원 목사님, 좋은 말씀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니랑 그러지 않아도 이런 얘기 쭉 하다가 제니가 내적 치유, 그건 이제 굉장히 영적인 거거든요. 막 귀신도 내쫓고 막. 근데 그것만 오히려 그거를 하는 카운슬러들도 야, 이게 physically 몸을 간, 간수 안 하니까 막 몸이 망가지니까 막 emotionally 막 다운되고 emotion이 다운되니까 영도, 그러니까 너무나 웃긴 거예요. 영적 카운슬러들이 운동도 안 하고 emotional control 안 돼가지고 영이 다시 깨지는. 그래서 이것이 어, 궁극적으로 제니가 아, 우리가 지금 오아시스 하우스라고 캄보디아에서 하는 것은 전체 holistic, 그래서 영도 중요하고 emotion도 중요하고 몸도 중요하고, 그래서 예, 아주 전체적인 이 카운슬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하나는 뭐 영적으로 막강하니까 아니, 그 라스베가스에 있는 그 순복음교회 목사님이 암으로 돌아가시면서 지금 제가 매년 가는 교회인데 집회하러 사위 목사한테 그랬다는 거예요. 뭐 그 유명한 중이 그랬잖아요. 산은 산이고 바다는 바다다, 뭐 물은 물이고. <laughs> 그것처럼 아, 아들아, 아, 영은 영이고 육은 육이다. 예. 영적으로 굉장하신 분이었거든요. 근데 너무나 무리를 하셔가지고, 물론 무리를 해서 암 생긴 건 아니지만 어, 어쨌든 너무나 그냥 지금 오십 대 중반에 그 그냥 일하다 과로로 죽는 거에 뭐 목사들도 그 뭐 거의 아주 높은 그냥 뭐 몸을 안 돌보고 새벽기도 철야기도 막 뺑뺑이 돌리니까. 그래서 얼마만큼 우리가 holistic하게 전체적으로 육도 참 육체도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하게 먹는 것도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그죠? 하, 책도 좋은 거 읽고 말씀도 기도도 하고 열심히, 그러니까 아주 원만한, 그러니까 몸과 마음과 육이 다 삼위일체가 잘 이루어져서 그래야 우리가 이렇게 주님이 주시는 사랑, 이 사랑을 영원히 endure, love endures. 사랑, 진정한 사랑은 오래가고 언제나고, 그죠? 일주일에 육 일은 내가 진실되고 칠 일은 거짓말하고 이게 아니라 사랑으로 매일 언제나 always, 그죠? 데일리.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자, 내일 보겠습니다. 바이.